Top, 리치, 원딜의 덕담이 얼마만큼 활약을 하느냐에 따라 승패가 나오는 것 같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비, 너도 부탁해. 어이구, 그래. 인사. 그래. 안녕하세요. 사주테라피 현암 김호진입니다. e스포츠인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의 작년 롤드컵 승부 예측부터 큰 대회가 있을 때마다 사주명리학을 통해 승부 예측을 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올해 서머 시즌 플레이오프 농심 대 아프리카전의 승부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사주를 가지고 승부를 예측해서 정확하게 모두 맞춘다는 게 말이 안 되긴 합니다. 명리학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고려해야 할 요소가 너무 많아요. 각 운들의 비중을 어떻게 놓고 볼 것인가, 그리고 모든 코칭 스태프 관계자들의 궁합 관계, 선수들의 태어난 시 등 알기 어려운 요소들이 너무 많죠. 그럼에도 이런 컨텐츠를 준비하고 도전하는 이유는 계속해서 변수를 줄이고 연구하다 보면 확률을 올릴 수 있을 거라 판단하고, 명리학의 실용성을 더 끌어올리며 과거의 학문인 명리학을 현대 학문으로 발전시켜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승부 예측이 틀리더라도 사주 테라피의 명리학이 발전하는 과정으로 봐주시고 편하게 재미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농심 레드포스와 아프리카 프릭스의 명리학적인 승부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승부 예측을 하는 데는 세 가지 요소를 가지고 하는데요. 첫 번째가 라인별 상성입니다. 이거는 각 포지션에 있는 분들의 사주의 기세를 비교해서 어느 분이 사주의 기세가 더 강하다, 약하다를 비교해 본 거고요. 두 번째는 운입니다. 대운, 연운, 월운, 그 다음에 게임을 하는 당일의 일진, 운을 점수 배점을 매겨서 비교한 거고요. 세 번째는 감독과 팀원, 그리고 팀원 간의 결합도를 점수로 배점을 매긴 겁니다. 그래서 그걸 종합적으로 비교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인별 상성 비교는 사실은 약간은 제가 만들고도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라인별끼리 이렇게 비교를 한 건데, 실제 이 게임은 라인별끼리 싸우는 게 아니라 top에서 또 다른, 정글에서 다른 이런 걸로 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단순 비교하는 거는 약간의 부족한 부분은 있습니다만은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감독 간의 비교를 해보면요, 두 분의 점수는 같습니다. 두 분은. 그래서 5점 만점에서 3.3점 이렇게 배점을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top에서부터 5명의 선수들의 비교인데요. 이거는 만점이 2점, 그리고 똑같으면 1점, 나쁘면 0점 이렇게 매겼는데요. 이 top은 리치와 기인은 점수가 같습니다. 기세가 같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정글에서는 피넛님이 기세가 더 강합니다. 그래서 피넛님을 2점, 그 다음에 미드는 같아요. 그 다음에 원딜하고 서포터에서는 아프리카 팀인 레온님과 리엔즈님이 다소 좀 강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2점을 이렇게 점수를 매겼는데요. 선수들의 점수는 4대 6으로 아프리카 팀이 다소 상성에 있어서는 강한 걸로 점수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요, 이제 예를 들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덕담님과 레오님에서 레오님이 이긴 걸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 덕담님과 정글의 관계를 보면은 여기서는 이 덕담님이 또 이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포지션별로의 기세 상성은 또 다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은 참고로 해야 되는데, 그래도 단순하게 이렇게 점수를 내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라인별 상성에 비교한 데이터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8월 18일 무술일의 운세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독님의 비교를 해보면요, 아프리카 팀의 장누리 감독이 일진 운세가 좋습니다. 자, 이번에 top인데요. top은 리치님이 점수가 일진, 그 다음에 월운이 다 높아요. 그래서 합계를 보면 사실 굉장히 높은 점수가 나오고 있어요. 98점이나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체적으로 볼 때 리치님의 컨디션이 이날 가장 좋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정글에서 보면은요, 피넛님과 드레드님이 일진이 똑같죠. 그렇지만 전체 운을 보면은 드레드님이 전체 운의 합계를 보면 더 높습니다. 그 다음에 미드를 보면은요, 두 분이 비슷해요. 30, 29 비슷하게 돼 있죠. 자, 원딜입니다. 원딜은 덕담님이 훨씬 높네요. 그 다음에 합계도 차이가 좀 납니다. 서포터는 비슷합니다. 33, 34 이렇게 비슷하죠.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면은 농심팀이 좀 다소 앞서 있는 겁니다. 요거는 선수의 합계입니다. 그리고 일진을 보면은 차이가 좀 나죠. 농심 165, 아프리카 155. 근데 당일 운의 어떤 운 차이가 영향을 많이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여기서 전체 합계를 보면은요, 547대 545인데요. 일진 운세는 농심이 더 높은데요. 전체 합계에 있어서는 비슷합니다. 이 이유가 뭐냐면요, 감독의 당일 운세 차이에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감독의 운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밴 픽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 결과가 또 달라진다고 하죠. 그래서 감독의 운도 전체 운으로 볼 때는 이런 차이가 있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종합 비교인데요.
자, 여기서 팀워크를 한번 살펴보면은요, 감독과 선수의 배점이 10점입니다. 그런데 농심 쪽의 팀워크가 훨씬 좋아서 제가 8점을 줬고요. 그 다음에 아프리카 팀은 3점을 줬습니다. 반면에 선수 대 선수는 아프리카 팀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7.3점이 나오거든요. 감독과 선수의 점수는요, 감독과 선수의 궁합을 봤을 때 궁합이 잘 돼 있으면 높은 점수를 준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점수를 내보니까 농심은 8점, 아프리카는 3점이 나온 겁니다. 선수 대 선수의 점수도요, 한 선수와 나머지 선수와의 궁합 전부 다 이렇게 본 거거든요. 상당히 복잡하게 계산해서 나온 점수입니다. 자, 이 선수들 간의 점수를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은요, 이런 게 좀 나와요. 운으로 보면 농심의 탑의 리치 선수와 원딜의 덕담 선수가 이날 컨디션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아프리카 쪽에는 대체로 점수가 평준화되어 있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특성이 있는데요. 농심팀에서는 탑, 리치, 원딜의 덕담이 얼마만큼 활약을 하느냐에 따라 승패가 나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상성을 보면은요, 아프리카 팀이 다소 앞서 있죠. 여기서 2점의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감독의 운을 보면은 장누리 감독의 당일 운은 조금 더 낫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점수가 농심이 80.6, 그 다음에 아프리카가 78.5가 나오는데요. 자, 점수가 이렇게 나옵니다만은 사실 이거는 큰 차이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두 팀의 경기는 박빙이다. 다소 그냥 농심팀이 조금 앞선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 보면은요, 거의 박빙이지만 농심이 조금 더 앞서지 않을까, 이런 예측을 조심스럽게 해보겠습니다. 이번 서머 시즌은 1위부터 6위까지 전적 차이가 거의 나지 않을 정도로 아주 박빙이었다고 해요. 이번 농심과 아프리카 경기도 아주 박빙으로 예상이 되는데 양팀 모두 팬들이 만족할 만한 멋진 경기 하시길 바랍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사주가 궁금한 셀럽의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테라피 어플리케이션에서 2021 Summer LCK라고 입력해 주시면 하트 100개를 드리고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항상 발전하는 사주테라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